볼베 top이네. 야, 오늘 여러 캐릭터를 많이 만나보네.
정의로 심판하겠다.
잭스도 만나보고 볼베도 만나보고.
환영합니다.
top에서 고인이라고 하면서 잘 안 쓰이던 캐릭터들이 많이 나오네요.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물론 나도 <laughs> 고인 챔프긴 한데 끌리면 안 돼. 오, 좋아. 블리츠 노플. 야,
명령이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블리츠 노플. 아, 블리츠, 아, 순간적으로 스펠 쉴드를 딱 써서 막는 거는 진짜 판단이 너무 좋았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예측하고 있었겠지 그래도. 11이라서 가능했고, 11에 이게 와, 손실이 좀 크겠다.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근데 처음부터 스펠 쉴드를 찍으니까 좀, 그거는 라인전이 힘들겠다 좀.
데마시아를 위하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기특한 놈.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볼베 일단 도란검이야.
우리가 불굴의 선봉대다.
애초에 2렙갱을 너가 먼저 가주지, 판테야.
눈도 깜짝 안 한다. 법이 안 통하면 검으로 정의를 실현하리라.
블리츠 노플인데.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와, 미니언 왜 이러니? 야, 미니언이 아주 볼베가 먹을 것만 아주 잔뜩 있네.
진영을 무너뜨려라!
내가 먹을 거는 하나도 없고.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오, 좋아 좋아 좋아. 라인은 얼추 맞춰지는데.
돌격!
아, 하나 먹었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젠장.
아이고, 먹었어야 돼. 그치. 큰 거는 역시 먹어줘야 돼요. 넘길라고? 좀 아플걸? 뭐야, 뭐야. 뭐, 타워에 맞을 뻔했다. 아, 패시브 깨트리려고 했는데, 까다롭구만. 넘기려고 그러지?
전진!
아이고. 별로 패시브 깨져라.
너 자신을 믿어라.
아, 라인 유지가 됐네. 뭐 나쁘진 않는데.
과감하게, 정의롭게. 예! 데마시아는 하나다. 눈도 깜짝 안 한다.
넘길라고? 타워 뒤로 넘길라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아, 친구야. 와드 박아. 한테. 이건 일단 백업 동선은 취해줘야겠다. 자식. 미니언, 경험치 나이스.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
안 넣어졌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넘길라고?
확고한 의지로.
아이.
은퇴!
뭐 임마. 미니언 사이에서 싸워볼 테야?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쥐만 더 아플걸? 자식이 말이야. 시간초가 얼마 안 남았네. 30초 정도 남았네.
악행과 싸워라.
아, 패시브를 깨야 되는데 어지간히 30초 넘겠지. 이놈이? 이 녀석이. 이 녀석이. 일단 패시브는 깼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물약이 많으니까.
퍼스트 블러드.
오, 좋아, 좋아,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좋아. 아, 근데 케일한테 죽은 건 좀 아니다. 아이고, 케일한테 죽은 건 좀. 아, 예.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그냥 딱 보니까 이런 애들이 신지드도 잘해. 신지드로 라인 당긴 다음에 타워에 넘길라 그러고 막 탑블리츠 이런 것도 잘하겠는데? 하는 거 보니까. 나랑 1대1 할 생각이 아니라 타워에 넘기려고, 타워에 껴서 딜교할 생각만 하는데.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이고, 언제같이 그렇게 좁쌀맞이 할 거냐.
본인이 이길 텐데 왜 쪼레벨 때는 본인이 이길 텐데 많이 쫄아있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어허.
예! 진영을 무너뜨려라! 전진!
드디어 라인이, 좋아, 좋아. 너도 이렇게 프리징 했으니까 너도 이제 나도 라인 프리징의 지옥을 알려주지. 이 자식이.
전진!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전진. 아, 이럴 때 싸우면 안 좋은데. 나 top 비게이브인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내가 백업을 못 가주잖아 이러면.
버티어라! 너 자신을 믿어라. 흔치! 데마시아를 위하여 불격! 흔치!
궁이 끝나면, 오, 그걸 썼어?
과감하게 정의롭게
난 물약이 있지롱.
눈도 깜짝 안 한다.
일단 미니언은 2개 차이가 나네요.
데마시아는 하나다.
볼베가 상당히 사려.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이, 집에 안 가길 바랬는데. 노텔 1, 2, 1, 9 타임 써주고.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제 룬 세팅이요. 제 룬 세팅은 별거 없습니다. 그냥 왕룬에다가 룬은 자기 마음대로 왕룬에다가 이속룬만 박으면 됩니다.
이 땅의 희망을 전파하리.
왕룬에다가 이속룬만 박으면 돼요. 그냥 저는 어떻게 박았냐면 빨강에 공격 받고 노랑에는 방어, 파랑에는 마저 박았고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네, 고정 마저입니다. 별거 없죠. 그냥 왕룬에만 대신 선템으로 도란검을 가서 딜 감소를 딜레마를 좀 줄이고요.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눈도 깜짝 안 한다.
근데 미니언 치는 사이에 어차피 패시브가 있으니까 나는 bottom만 봐주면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볼베가 안 타네. 미니언 먹는 게 바빠가지고 텔포를 안 타네. 마텔 타려고 준비하고 있었는데, 예, 그렇네요.
진영을 무너뜨려라!
어지간하다 얘도. 근데 엄청 살인다. 일단은 요거 백업만 와드 탈지 안 탈지 그것만 봐주면 될 것 같고요.
우리가 정의다.
이거 좀 탐나는데?
전진하라.
아, 여기 핑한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내가 간다. 야, 어떻게 안 되겠니? 나를 열심히 싸대기를 때리고 있었구나.
승리가 눈앞에 있다.
블리츠가 있을라나? 일단은 여기서 내가 핑화를 두 번 깎아놨고요. 나중에 평큐평 하면 되겠지.
저주받을 악당놈들!
아, 악당이라서 한번 죽여볼라 했는데. 아, 아쉽구만.
데마시아를 위하여!
이러면 나 못 깨물지. 1을 먼저 돌린 다음에 느려짐 걸릴 때는 Q로 풀어버리고요. 좀 유연하게.
왕폐하의 이름으로
느낌이 약간 싸한데? 내가 여기서 넘겨지면 죽을 것 같죠, 느낌이. 케일이 있을 것 같은.
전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일단, 계속 패시브만 빼고 있어.
비열한 놈들!
혼줄이 났죠?